오십이 번은 사다리꼴이 있어. 사다리꼴. 사다리꼴에서 이렇게 에이디 윗변의 길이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하고 B를 연결한 거랑 요 에이씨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수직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삼각형의 길이를 구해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라 라는 거고, 얘는요 좌표 평면을 선생님이 도입을 해서 요렇게 여기, 여기다 좌표 평면을 이렇게 도입을 할게요. 이걸 B를 원점이라고 보자. 그러면 A점은 이미 나와 있고요. 영 콤마 사. C점도 나와 있죠. 팔 콤마 영. 그래서 나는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고, 기울기. 왜? 이거 수직을 이용해야 되잖아. 그 다음에 요 D점은 몰라. X좌표는 몰라. X좌표는 모르기 때문에 뭐 A, 사라고 할게요. Y좌표는 사니까. 그럼 이제 나는 P를 안단 말이야. 이 대 일, 이 대 일로 내보내줘. 이 대 일로. 맞아? 이 대 일로 내보냈으니까. 아, 이거 A, 사 하지 말고 이 대 일 가려면 선생님 아예 그냥 삼 에이 사라고 할게요. 이렇게 그냥 D를. 그럼 요 P점의 좌표가 뭐가 돼? 이 에이 사가 되지, 이렇게. 맞아요? 그러면 쉽게 이 대 일 그냥 표현할 수 있으니까 뭐 내분점 공식 쓰기도 귀찮고. 그럼 끝났단 말이야. 그러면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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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의 기울기를 알잖아. 요놈의 기울기가 얼마야? X가 팔 증가할 때 Y가 사 감소해. 요놈의 기울기가 마 이분의 일이야. X는 팔 증가할 때 Y는 사 감소한단 말이야. 그럼 요놈의 기울기는 뭐가 돼야 돼요? 이가 돼야지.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건 직방인데. 직방 문제인데 이건. 좌표 평면이 아니고. 기울기가 이가 돼야 돼. 그럼 끝났잖아. X의 증가량 이 에이분의 Y 증가량 사가 이가 돼야 된다고. A는 얼마야? 일이라는 거죠. 끝났네. 끝났어. 그러면 얘는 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이 엑스가 되는 것이고, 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마 이분의 일 x 더하기 사가 되는 거니까 둘의 교점 q를 구해주면 이 엑스는 마 이분의 일 x 더하기 사니까 넘어가면 이분의 오 엑스가 사니까 x는 오분의 팔이죠. Q점의 좌표가 오분의 팔, 오분의 십육 이렇게. A가 일이면 얘 삼 콤마 사잖아. 삼 콤마 사. 맞아요? 그럼 얘, 얘, 요 사이의 길이가 얼마야? 삼이잖아. 삼. 밑변의 길이가 삼. 높이가 얼마야? 사에서 오분의 십육 빼면 오분의 오, 사, 이십에서 오분의 사죠. 오분의 사. 넓이는 얼마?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삼 곱하기 높이 오분의 사. 오분의 육. 이거 넓이라고. 굉장히 간단해요.
자, 오십삼 번. 좌표 평면이 에이비씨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한 삼각형이 있는데 얘 무게중심이 원점이래. 선분 비씨의 중점의 좌표가 일, 이다. 이게 일, 이다. A의 좌표를 구해라. 자, 요것도 무게중심, 요것도 좌표 평면이네. 무게중심의 정의를 이용하는 거야. 무게중심의 정의가 뭐니? 요렇게 중선, 세 중선의 교점입니다. 무게중심은. 그리고 중선은, 무게중심은 중선을 몇 대면? 이 대 일로 내분한다. 맞습니까? 그럼 끝났네. 첫 번째, 무게, 얘하고 얘하고 이 대 일 내분점이 원점인 거잖아. A, B랑 일, 이에 이 대 일 내분점이 원점이야. 그럼 어떻게 되죠? 이 더하기 일분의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일 곱하기 A, A죠? 이 더하기 일분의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일 곱하기 B. 이게 원점이어야 된다, 원점. 여기 무게중심. 그럼 끝났네. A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가 되는 거야. B는 뭐가 되는 거야? 마사가 되는 거야. 답이에요. 무게중심의 정의만 이용하면 그냥 바로 나오는. 자, 얘도 무게중심 문제인데 무게중심 문제는 시험에 무조건 나오죠. A가 이, 육이고 B가 사, 일이고 C가 팔, 이야. 근데 얘 무게중심이 있어. 이 무게중심이 뭐 Y는 X 위에 점이다. 무게중심. 근데 얘는 세 점의 좌표를 다 줬기 때문에, 그죠? 무게중심 구하는 공식 그냥 쓰면 돼요. X좌표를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누고 Y좌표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누는 게 무게중심의 좌표입니다. 근데 이게 Y는 X 위에서 얘들이 같아야 된다고. 즉 십사가 분자는 삼, 삼 같으니까 칠 더하기 A야. A는 얼마? 칠이다. 이렇게 정리할게요.